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예요. 쿠키런킹덤 이번에 소개할 쿠키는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입니다. 레어고요. 회복형, 위치는 후방입니다. 쿠키 이야기 읽어볼게요. 어느 옛날 있었던 멋지고 웅장한 왕국처럼 어엿한 자신만의 왕국을 만드는 것이 꿈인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머리 위에 커스터드가 모양이 잡히기도 전부터 왕국 이야기를 들으며 왕이 되기 위한 수행을 해왔다고 주장한다. 아직 백성이 없어 만나는 쿠키마다 백성이 되라며 지팡이를 탕탕 두드리는데 자세히 보면 왕감이, 왕관이며 지팡이며 색종이를 오려 만든 장난감이라 앙증맞기 그지없다. 왕관을 보고 눈을 번뜩이며 달려왔던 칠리맛 쿠키가 맥이 빠져 버럭 화를 냈을 정도? 아직 커스터드 크림에서 풋내가 나는 것이 내심 걱정되는 한편 정말 왕국을 세울 수 있을지 궁금하게 만드는 천진난만한 쿠키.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의 활약을 지켜봐줄 백성은 언제나 상시 모집 중이다. 아니 이런, 정말 왕인 줄 알았어요. 왕이 될 커스터드 삼 세인 줄 알았어요. 자기의 희망사항을 이렇게 내보이다니. 근데 뭐 자기가 되고 싶은 것처럼 하고 다니는 것도 나쁘진 않네요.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백성을 위하는 멋진 왕 등장! 시련을 이겨내야만 왕이 될 수 있대. 왕의 행차시다. 에헴, 뭐든지 말만 하라고. 시련을 이겨내야만 왕이 될 수 있대.
무럭무럭 잘 자라서 정말 왕국을 세우길 바랄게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